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드그랑입니다. 오늘은 영양성분과 다이어트란 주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나중에 만들 식단 관련 영상들을 잘 이해하시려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소비 에너지량과 영양소 섭취 기준 계산법, 그리고 영양성분표 올바로 읽는 방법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양성분표는 제가 임의로 만든 가상의 영양성분표인데요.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위에 총 내용량이 있는데요. 우리가 구매하려는 이 식품의 총 무게는 얼마인지 용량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식품을 구매할 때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하는 것이 칼로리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총 소비 에너지량, 그리고 우리가 먹는 섭취 에너지량을 계산하려면 이 칼로리를 먼저 계산을 해야 합니다. 이 식품의 백 그램당 칼로리는 사백육십 칼로리인데요. 이 칼로리를 총 내용량으로 바꾸면 우리가 이 식품을 모두 섭취했을 때 총 이천삼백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순서대로 나트륨, 탄수화물 같은 영양소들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우리가 어떤 영양소를 얼마나 섭취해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어떤 영양소를 얼마큼 섭취해야 하는지 계산을 하려면 섭취하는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맨 아래 부분에 보시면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은 이천 칼로리 기준이므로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작성되어 있는데요. 이 개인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총 소비 에너지량을 먼저 파악해서 여러분들만의 영양소 섭취 기준을 세우셔야 돼요. 이전 영상에서 우리가 하루에 소비하는 총 소비 에너지량은 기초대사량과 신체활동 대사량, 그리고 식사성 발열효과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기초대사량은 헬스장을 가시거나 고급 체중계를 이용해서 인바디 측정을 하시면 여러분의 기초대사량이 몇 칼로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 있는 체중계를 사용해서 기초대사량을 측정했을 때 천칠백삼십칠 칼로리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기초대사량을 알았으니 나머지 소비량도 측정을 해야 하는데요. 식사성 발열 효과는 측정이 어렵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운동에 의한 신체활동 대사량만 측정을 해서 기초대사량에 더하면 우리가 하루에 소비하는 총소비 에너지량을 알 수 있습니다. 요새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 착용하면 자동으로 우리가 하루에 몇 걸음 걸었는지 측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측정된 걸음수나 운동을 칼로리로 환산을 해서 자동으로 내가 오늘 운동으로 소비한 총 칼로리, 즉 신체 활동 대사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성 헬스 어플을 이용하는데 제 기록 화면을 예시로 한번 보실게요. 제가 사월 육일 이 점 팔사 킬로미터를 걸었고 오 점 육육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이 모든 운동을 통해 소모된 총 칼로리는 칠백오십이 칼로리라고 측정이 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이 운동 말고도 다른 신체 활동을 했겠지만 측정되지 않은 부분은 제외를 하고 이날 신체 활동으로 소모된 칼로리는 칠백오십이 칼로리라고 가정을 하면 저의 사월 육일 총 소비 에너지량은 기초 대사량 천칠백삼십칠 칼로리 더하기 신체 활동 대사량 칠백오십이 칼로리에서 총 이천사백팔십구 칼로리, 약 이천오백 칼로리가 됩니다. 아마 실제로 소비하는 에너지량은 이것보다 더 많겠죠. 다른 활동들도 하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실 때에는 칼로리 계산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은데요. 내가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는 칼로리까지 전부 소비 에너지량에 포함시키게 되면 계산이 복잡해지고 허용되는 섭취 에너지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다이어트가 힘들어집니다. 운동을 제외한 활동 대사량이라든지 식사성 발열 효과라든지 이런 모든 대사량을 합치게 되면 저의 총 소비 에너지량은 이천오백 칼로리가 아니라 이천육백 칼로리, 어떤 날은 이천칠백 칼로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정확한 측정이 어렵고 고려해야 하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직접 컨트롤할 수 있고 측정 가능한 부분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런 계산 과정을 통해 총 소비 에너지량을 먼저 계산해 놓고 영양소 섭취를 하시면 다이어트를 하실 때에도 굉장히 과학적으로 정확한 수치에 근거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시 영양성분표로 돌아와서 왼쪽에는 영양소 종류들이 표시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이 퍼센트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 기준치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비율도 여러분들만의 비율로 계산을 하셔야 합니다. 자, 먼저 이 비율이 어떻게 계산이 되어서 탄수화물 육십 그램이 십구 퍼센트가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천 칼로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탄수화물은 약 육십오 퍼센트, 삼백이십사 그램이 일일 영양성분 섭취 기준으로 현재 설정이 되어 있고 이 삼백이십사 그램에 대비해서 이 식품에는 육십 그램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식품 백 그램을 먹게 되면 하루 섭취 기준 대비 십구 퍼센트를 섭취하는 것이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기준은 이천 칼로리 기준이잖아요. 저의 총 소비 에너지량은 이천오백 칼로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비율이 다르겠죠. 식약처 기준으로 탄수화물은 삼백이십사 그램, 단백질 오십오 그램, 지방 오십사 그램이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비율로 환산하면 탄수화물은 육십오 퍼센트, 단백질 십일 퍼센트, 지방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저는 이천오백 칼로리니까 육십오 퍼센트로 계산을 하면 하루에 탄수화물은 사백육 그램을 섭취해야 하고 저의 기준치 대비 이 식품의 탄수화물 함량 비율은 약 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칼로리를 많이 소모한다고 꼭 음식을 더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내가 근육을 더 키운다든지 아니면 다이어트를 하신다든지 이렇게 각자가 추구하는 목표에 따라서 맞춤 설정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에너지 적정 비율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이십 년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 활용 연구라는 자료에 따르면 탄수화물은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단백질은 칠에서 이십 퍼센트, 지방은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하면 적정하다라는 자료가 있는데요. 저의 소비 에너지량을 기준으로 일일 영양소 섭취 기준을 설정하고 이것을 실제 식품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삼 일 런닝을 하고 나머지 사 일은 걷기만 하는데요. 런닝하는 날은 소비 에너지량이 이천오백 칼로리이고 걷기만 하는 날은 이천백 칼로리입니다. 그럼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이천이백칠십 칼로리를 소비 에너지량으로 볼 수 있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소비 에너지량은 순수 운동으로 소모한 칼로리만 기초대사량에 더한 수치이기 때문에 운동 이외의 활동에서 소모한 칼로리는 계산하지 않고 이 기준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감량 목표를 두 달 동안 구천 칼로리로 설정을 하면 구천 칼로리 나누기 육십 일, 즉 하루에 약 백오십 칼로리 정도 감량을 해야 합니다. 저의 하루 평균 소비 에너지량은 이천이백칠십 칼로리이기 때문에 백오십 칼로리를 더 감량하려면 이천백이십 칼로리를 섭취해야 하는데 쉽게 이천백 칼로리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하루에 섭취 에너지량을 이천백 칼로리로 설정을 먼저 하고 이제 에너지 적정 비율을 설정해야 하는데요. 근육을 위해서 단백질 섭취를 좀 늘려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을 육 대 이 대 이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량을 계산을 해보면 탄수화물은 이천백 칼로리 곱하기 육십 퍼센트 나누기 사 칼로리, 단백질은 이천백 칼로리 곱하기 이십 퍼센트 나누기 사 칼로리, 지방은 이천백 칼로리 곱하기 이십 퍼센트 나누기 구 칼로리. 따라서 탄수화물은 하루에 약 삼백십오 그램, 단백질은 백오 그램, 지방은 사십칠 그램을 섭취를 해야 합니다. 이게 저만의 영양소 섭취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제 이 기준에 따라서 식품에 표시된 영양 표시를 보고 섭취를 하시면 되는데, 이 식품의 경우 단백질이 십삼 그램 함유가 되어 있고 백 그램 먹었을 때 이십사 퍼센트 섭취를 할 수 있다고 표시되어 있지만 제 기준으로는 십이 퍼센트 섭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식품만을 통해서 단백질을 백 퍼센트 섭취하려면 약 팔백 그램을 먹어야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자신만의 영양소 섭취 기준을 설정하고 식품을 섭취하게 되면 다이어트나 식이요법을 매우 효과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아셔야 할 부분이, 이 식품에는 백 그램당 사백육십 칼로리가 들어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과연 진짜 사백육십 칼로리가 정확하게 들어있을까요? 고등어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동해안에서 잡힌 고등어가 있고 저 멀리 노르웨이 외국에서 잡힌 고등어가 있어요. 이 두 가지의 고등어를 가지고 통조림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 두 가지 통조림의 영양성분이 같을까요? 당연히 다를 겁니다. 심지어 같은 동해안에서 잡힌 고등어라고 해도 먹는 먹이가 다르고 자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영양성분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고등어로 만든 가공식품에 표시된 영양성분이 백 퍼센트 정확할까요? 결론은 이 표시된 영양성분이 실제 영양성분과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식품 등의 표시기준, 표시사항별 세부 표시기준이라는 법에 따르면 이런 법 구절이 있습니다. 열량, 지방 등의 실제 측정값은 표시량의 백이십 퍼센트 미만이어야 한다. 탄수화물, 단백질의 실제 측정값은 표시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한다. 즉 영양성분이 표시된 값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칼로리, 지방은 표시된 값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많을 수 있고 탄수화물, 단백질은 표시된 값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적을 수 있습니다. 미국 쪽 법령을 한번 볼까요? 미국 법령인 Code of Federal Regulation에 보면 마찬가지로 단백질, 탄수화물은 표시값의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어야 하고 칼로리, 지방은 백이십 퍼센트 미만 들어있어야 한다고 동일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즉 표시된 영양성분 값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 거는 우리나라든 미국이든 법적으로 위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칼로리나 영양성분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양성분이 백 그램당 사백육십 칼로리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최대 오백오십이 칼로리까지 섭취할 수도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주로 드는 생각이 왜 먹은 것보다 더 찔까라는 의문을 많이 가지실 수 있는데, 오늘처럼 정확한 계산과 영양성분에 대해서 다소 보수적인 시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첫 번째, 자신의 일일 총소비 에너지량을 알자. 인바디 측정을 통해서 기초대사량을 구하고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신체활동 대사량을 구한다. 이 두 가지를 더해서 총소비 에너지량을 구한다. 두 번째, 자신만의 일일 영양소 섭취 기준을 설정한다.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해서 목표를 세운 다음 에너지 적정 비율을 설정해서 영양소별 일일 섭취량을 계산한다. 세 번째, 영양 표시는 섭취 전에 반드시 읽되 보수적으로 보자. 나만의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라서 영양 표시를 읽고 섭취하되 실제 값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최대한 보수적인 시각으로 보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